유통기한 지난 케이크와 샐러드같이 큰 부피를 가진 음쓰들로 일 킬로그램를 모았다. 거의 한 바구니 가득 차는 부피의 음쓰를 프라임에 넣어보았다. 이십사 시간 후 결과는 린클 음식물 처리기 신형 린클 프라임 광고가 들어왔다. 모델은 달라졌지만 기본적인 음쓰 처리 원리는 이전과 같이 동결된 미생물을 린클 내 물과 함께 부어주면 잠에서 깨어나 음쓰를 분해하는 방식으로 본질은 달라지지 않았다. 이 때문에 미생물 방식의 음쓰 처리기를 일 년에 가까운 긴 시간 사용하면서 겪은 이 방식의 초장기 사용 장단점 찐 후기를 먼저 이야기하고자 한다. 정말 오랜 기간 써야 할 수 있는 미생물 처리기의 디테일한 장단점부터 먼저 빠르게 간다. 장점, 만족도. 개인적으로 이 제품의 최대 장점이라고 생각되는데 이걸 써본 사람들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았다. 당장 이전 업로드 영상의 댓글들만 봐도 사용 만족도가 상당히 높다는 걸 알 수 있다. 무슨 댓글 알바 뺨을 후려 갈길 수준의 간증이 쏟아져 오죽했으면 린클 사장님께 혹시 지인분들 댓글 단 거 아니냐고 따로 물어봤을 정도다. 댓글을 떠나서 주변에서 사용하고 있는 사람들의 만족도도 상당했다. 우리 아버지가 리뷰 유튜버의 아버지인 만큼 정말 많은 가전을 선물로 드렸는데 그중 아버지가 꼽은 사용 만족도 일 위가 린클이었다.
어, 왜?
아버지, 그 내가 아버지한테 이것저것 많이 줬잖아.
어. 어.
그 중에서 아버지가 생각하기에 가장 유용한 제품 일 위는 뭐예요?
음식물 쓰레기.
어,
그다음에 그다음에 로봇 청소기.
왕근님의 경우도 지금까지 받은 광고 제품 중 사용 만족도 이 위로 린클을 뽑았다. 개인적으로도 신혼 필수 가전 중 하나로 추천할 정도로 만족스러웠는데 그 이유는 크게 세 가지였다. 첫째, 음쓰통과의 이별이다. 이건 매번 음쓰 처리기 관련 리뷰할 때마다 이야기하는 건데 음쓰를 버리는 과정 하나하나가 정말 뭐 하나 빠질 게 없이 주옥 같은 빡침을 선사한다. 꾸역꾸역 봉지나 통에 넣는 과정부터 빡침 데미지 선빵 시게 날라오는데 이거 매번 가져다 버리기 귀찮아서 모으다 바닥에 흐른 뻘건 자국 보면 이미 일 라운드에서 실신 직전이다. 들고 나가다 엘베에서 이웃 만나면 냄새 때문에 눈치 보여서 정신 데미지 깎아먹고 음쓰통에 버리려고 뚜껑 열다 후각 시각 데미지 막 타 들어오는데 정말 걸을 타선이 없이 환장하게 만든다. 이런 쌍욕 나오는 과정이 사라지는 것만으로도 삶의 질이 확실히 올라간다. 음쓰통 진짜 만나서 더러웠고 다시는 만나지 말자. 두 번째로 심플한 처리 과정이다. 그냥 뚜껑 열고 버리면 끝이다. 추가적인 조작이나 후처리 작업이 없다. 뭐 아주 가끔 교반통 내 미생물이 적정선 이상 올라오면 퍼서 버려주기만 하면 된다. 근데 미생물이 음식물을 분해해 부피를 줄여주기 때문에 일반적인 수준이라면 많아야 한 달에 한 번 정도 버려주면 됐다. 그리고 이거 버릴 때도 따로 음쓰 봉투 같은 거 준비할 필요 없이 그냥 일반 쓰레기 봉지에 버리면 돼서 신경 쓸 게 없다. 다만 이거 옮겨서 버릴 때 가루 형태라 바닥에 살짝 떨어지는 건 좀 귀찮다. 세 번째로 대용량 처리 능력이다. 한 번에 최대 일 점 오 킬로그램까지 처리가 가능해서 음식물 양이 꽤 많이 나오더라도 나눠서 처리할 필요 없이 그냥 세리 박으면 이십사 시간 후 타노스가 핑거 스냅 날린 것처럼 가루가 돼서 사라진다. 네 번째로 샘솟는 애정도다. 이게 미생물도 엄연히 살아있는 생명체라 키운다는 과정에서 뭔가 애정이 생긴다. 생각해봐라. 아무 짓도 안 하는 씨몽키만 키워봐도 뿌듯한데 이 미생물은 기특하게 성장해서 음쓰까지 분해시켜주니 얼마나 하는 짓이 이쁘냐고. 굳이 버릴 때가 아니더라도 가끔 뚜껑 열고 잘 있나 확인하게 된다. 정말 애정도가 안 생길 수가 없는데 이런 애정도의 척도가 바로 애칭이다. 이전 영상의 댓글만 봐도 정말 다양한 애칭들을 확인할 수 있다. 난 미생이라고 부르는데 가전 정말 다양하게 사용하지만 이렇게 애칭으로 부르는 가전은 얘가 유일하다. 장점, 냄새. 이전 영상에서도 이야기했지만 가열분쇄식 음쓰 처리기도 현재 삼 년 동안 쓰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 방식 최대 단점이 냄새다. 음수를 먼저 가열하기 때문에 엄청난 수증기가 생기는데 아무리 필터로 커버를 한다고 해도 냄새를 완벽히 잡아내기가 힘들어서 실내 사용이 어려웠다. 근데 미생물 방식의 경우 현재 십 개월째 실내에서만 사용하고 있는데 냄새가 거의 안 난다. 버리려고 뚜껑 열었을 때 살짝 나는 정도인데 그 나는 냄새마저 역한 냄새라기보단 한약재 같은 냄새라고 해야 하나, 견딜만한 정도다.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이 가열 분쇄식의 경우 엄청난 수증기를 필터링해야 하기 때문에 필터 수명도 짧아 삼 개월마다 한 번씩 갈아줘야 한다. 이게 귀찮은 것도 귀찮은 건데 비용도 생각보다 나가서 은근히 부담된다. 근데 린클의 경우 십 개월간 이 필터를 갈아본 적이 없다. 보통 일 년은 충분히 쓴다고 하는데 지금 분위기 봐서는 더 쓸 것 같다. 추가적인 운영 비용이 거의 없어서 좋았다. 장점, 친환경. 미생물들이 음식 쓰레기를 분해하면서 염도도 땅에 묻었을 시 문제가 없는 수준으로 낮춰주기 때문에 친환경적이다. 처리 과정이 인위적인 화학적 과정이 아니라 살아있는 미생물을 통한 지구에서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과정인 분해 사이클을 활용했기 때문에 사용해도 안심이다. 이런 과정을 통해 퇴비 수준의 결과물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텃밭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더 유용하다. 우리 아버지의 경우 특기가 죽어서 버린 식물 살리기이고 취미가 주말 농장인 뭐 거의 현직 드루이드신데
또 살린 게 또 있어?
아이고, 이거, 이거, 소철.
에이, 와, 이게 뭐 아파트 베란다가 아니라 이거 뭐
어, 하, 하원 같은데 이게, 이게 크리스마스에 나오는 예.
그 조그마한 걸 저렇게 살렸어?
어, 그렇지. 저 한 칠, 팔 년 된 거야.
아,
여기 린클 부산물을 모아서 흙과 섞어 퇴비처럼 땅에 뿌려주면 아주 개꿀이라는 피드백을 받았다.
그러면 뿌리면은 그냥 갖다 생으로 뿌리잖아.
그렇지.
이렇게 참외 같은 거, 뭐, 이거는 씨가 그냥 나더라고.
밭에서 참외가 났겠네?
참외 나서 참외 따먹었지.
아, 진짜 참외를 아예 따먹었어?
따먹, 따먹었어. 어째 몇 개 따먹었.
다만 화분 같은 좁은 환경에는 부영양화 때문에 뿌리는 걸 추천하지는 않는다. 단점, 맵찔이. 살아있는 음식물인 만큼 소화에 어려움을 겪는 음식 종류가 좀 있다. 이 미생물들이 맵찔이라 매운 양념들이 잔뜩 묻은 음식물들의 경우 소화가 오래 걸린다. 초반에 이거 뭣도 모르고 고추장 양념 가득한 음식 그대로 잔뜩 버린 적이 있었는데 이처럼 소화를 못 시키는 음식물을 많은 양 집어넣으면 이렇게 갈색 가루 같던 미생물이 검고 딱딱해진다. 처음에 이렇게 된 거 보고 우리 미생물 떼죽음 당한 거 아니냐며 울먹거리며 당황했는데 다행히 죽은 건 아니고 활동성이 저하된 상태다. 물론 이렇게 되면 음쓰 처리 능력도 상당히 낮아지게 되는데 이틀 정도 음쓰 넣지 말고 감기약 주듯 식빵 같은 거 한두 개 넣어주면 다시 기특하게도 쌩쌩하게 돌아온다. 뭐 사실 그냥 둬도 시간이 살짝 더 걸릴 뿐이지 결국 돌아온다. 뭔가 키우는데 재능이 없는 똥손이라도 걱정할 게 없는 게 생고추장을 통째로 들이붓지 않는 한 얘네들 웬만해선 안 죽으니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 다만 매운 음식뿐 아니라 기름 범벅인 음식이나 짜장면에 남은 춘장 같은 걸 그대로 부었을 경우에도 비슷한 상황이 벌어진다. 이런 상황을 막기 위해 수채구멍에 있는 음쓰들의 양념을 물로 한번 헹궈줘서 넣어주고 있다. 한번 요령이 생기면 자주 생기는 현상까지는 아니었다. 단점, 이물질 찾기 어려움. 이게 나 같은 경우 애기가 뚜껑을 열고 작은 장난감 같은 걸 집어넣을 때가 있었다. 이렇게 되면 내부에 미생물을 섞기 위해 돌아가는 교반봉에 이물질이 걸리면서 부딪혀 소음을 일으키게 된다. 그럼 이 이물질을 찾아야 하는데 상황이 흙 속에 파묻혀 있는 상황인 거라 쉽게 찾아내기가 어렵다. 이 교반삽으로 이리저리 뒤적거리면서 찾아야 하는데 한창 안 찾아질 때는 흙을 거의 다 퍼낸 후에야 찾은 적이 있었다. 이외에도 노끈이나 비닐, 단단한 뼈나 복숭아씨 같은 게 음쓰와 섞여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분해도 안 될 뿐더러 교반봉에 엉키거나 부딪힐 수 있는데 한 번 들어가면 찾아서 빼기가 귀찮다. 이런 것 때문에 고장이 난 적은 없지만 간혹 부딪히는 소음이 생기기 때문에 음쓰를 넣을 때 이런 이물질은 유의해야 한다. 추가사항, 이거 제품 자체의 단점까지는 아니고 이 교반흙을 귀찮아서 제때 퍼내지 않은 적이 있었는데 돌아가는 교반봉에 의해 모서리를 따라 흙이 타고 올라와 뚜껑을 들어올린 적이 있다. 난 갑자기 아무도 없는데 뚜껑이 열린 알람 소리가 나길래 나 혼자 공아우 같은 비명을 지르며 빗자루를 들고 린클 쪽으로 다가가는 호러 특급을 찍었는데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었다. 귀찮아도 내부의 적정선을 넘으면 동봉된 삽으로 퍼내자. 이런 장단점이 바로 십 개월간 장기로 쓰면서 느낀 주요 포인트였는데 이번에 새로 나온 신제품은 이전 버전과 어떤 차이가 있었는지 한 달간 사용하면서 체크하여 비교해봤다. 차이 하나, 편의 기능. 이전 버전이 생긴 게 김치냉장고 같았다면 이번 버전은 첨단 휴지통처럼 생겼달까? 그만큼 다양한 편의 기능이 업데이트됐다. 가장 편리했던 편의 기능은 자동 문 열림 기능이었다. 이전 버전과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바로 이 뚜껑이 자동으로 열린다는 거다. 이게 바로 바닥 부근의 센서를 통해 이루어지는데 이건 상당히 편했다. 주로 음쓰를 버릴 때 물이 흐르지 않게 바닥을 받치고 가는 형태로 싱크대에서 린클까지 이동해야 하는데 이렇게 두 손을 다 써야 하기 때문에 뚜껑을 손으로 열기가 쉽지 않다. 근데 이번 신제품의 경우 손을 안 쓰더라도 센서에 발을 쓱 가져다 대기만 하면 자동으로 열려서 버리기가 편리해졌다. 이 자동 문 열림도 버튼을 눌러주면 수동으로 전환 가능하다. 그리고 내부에 등이 생겼다. 아까도 말했듯 내부 잔여물 제거를 넘치지 않도록 제때 해줘야 하는데 이번 버전은 이 내부 등이 있어 밤에도 내부 잔여물 용량과 미생물 건강 체크가 편리하다. 그리고 이전 버전 사용하면서 이 동봉된 모종삽으로 내부 부산물을 퍼내고 난 후 문제가 됐던 게 제품 자체에 거치할 데가 없다. 이거 잃어버리기도 쉬운데다 퍼내고 귀찮아서 싱크대 같은 데 올려놓으면 미생물 가루가 여기저기 떨어지는데 왕근님 이거 보고 빡쳐서 등짝 맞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다. 이번엔 제품 바로 옆에 교반삽을 걸어둘 수 있어 이 점이 정말 편리했다. 차이 둘, 필터 교체. 예전 영상에서 이전 버전의 단점 중 하나로 이야기했던 게 바로 필터 교체였다. 가전제품에서 일단 나사 돌려야 하는 상황이면 귀찮음의 꼭지도 같이 돌아간다. 상당히 번거로운 과정이었던 필터 교체를 드라이버 없이 동전만 사용해서 손쉽게 교체가 가능해졌다. 물론 이전 리뷰 영상 때는 사용 이 개월 차였어서 전 모델의 필터 교체에 따른 부담감이 있어서 단점으로 말했었는데 사실 일 년 동안 안 갈아도 되는 걸 알게 된 현 상황에선 큰 부담감은 없다. 차이 셋, 작아진 부피. 딱 봐도 컴팩트해진 게 크기가 좀 작아졌다. 내부통 기준 이전 버전 이십일 리터 대비 프라임 버전이 십사 점 육 리터로 약 육 리터 정도 작아졌다. 크기가 작아진 부분에 대해선 나름 장단점이 존재했다. 하루 최대 처리량이 이전 버전 일 점 오 킬로그램, 프라임이 일 킬로그램로 처리 가능 최대양이 좀 준 건 아쉬운 점이지만 일상에서 하루 음쓰를 일 킬로그램 이상 버리는 상황이 사실 많지는 않다. 사실 여러 종류의 음쓰 처리기를 삼 년간 사용하다 보니 일상에서 중요했던 건 키로수보다 부피였다. 일상 속 가장 자주 나오는 음쓰 종류인 야채의 경우 무게는 적지만 부피가 커서 가열건조식 같은 경우 이 통을 넘치기 십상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테스트해봤다. 유통기한 지난 케이크와 샐러드 같이 큰 부피를 가진 음쓰들로 일 킬로그램를 모았다. 거의 한 바구니 가득 차는 부피의 음쓰를 프라임에 넣어보았다. 이 뚜껑 자체를 수동으로 열면 이 입구가 더 넓어져 많은 양의 음쓰를 넣기도 편리해졌다. 이십사 시간 후 결과는 대자연의 품으로 돌아가버린 음쓰들이 한 줌 가루가 되어버렸다.
お前はもう死んでい る。
음쓰 처리는 뭐 여전히 확실하다. 이 때문에 평소 음쓰량이 많지 않은 가구나 일, 이인 가구에서는 오히려 공간 활용 측면에서 이전 버전 대비 장점이 있고 크기가 작아진 만큼 가격도 싸져 이런 집들에는 프라임이 더 적합하다. 가격은 이전 버전 공식 판매가가 칠십칠만 원이었는데 프라임 신제품의 경우 자동 오픈 기능 같은 편의 기능이 추가되었는데 육십구만 팔천 원으로 칠만 원 정도 싸졌다. 추가상 상시 가동되는 특성상 전기료에 대한 걱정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한 달 내내 전기료 체크를 진행했다. 프라임의 경우 일평균 전기료가 팔백 와트 수준으로 한 달 동안 사용했을 시 이십사 킬로와트 수준으로 크게 부담 가는 수준은 아니었다. 소음의 경우 신형이 약간 더 조용해졌는데 사실 크게 와닿지는 않았던 게 이전 모델도 조용했다. 교반봉 돌아갈 때 살짝 우웅하는 정도인데 실내에도도 신경 쓰지 않는 이상 거의 들리지 않는 수준이다. 결론평, 사용해보지 않으면 사실 좀 막막하고 거리감이 느껴지는 제품이 바로 미생물 처리 방식이다. 미생물이라는 단어 자체도 이 거리감에 한몫하는데 사실 사용해보면 큰 어려움도 없고 장기 사용 시 만족감도 높은 가전이었다. 물론 세상에 완벽한 가전은 없고 나에게 잘 맞거나 덜 맞는 가전이 있을 뿐이니 생활 패턴에 맞춰 음쓰 처리기를 구매하자. 유용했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시게 부탁하며 궁금한 제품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달라.